방콕은 아름다운 관광명소와 다양한 활동들로 가득 찬 도시이며 이곳에서 특별한 경험을 즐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왕궁 태국 왕실 건축물과 화려한 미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왓포 거대한 레클라이닝 부처상이 있는 유명한 사원으로 태국 전통 목욕 마사지를 체험할 수도 있습니다. 왓아룬 강 건너편에 위치한 아름다운 대표적인 사원으로 태국의 지형 상징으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. 카오산로드 백패커들의 메카로 유명한 거리로 다양한 레스토랑, 상점, 밤문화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차투착 주말시장 세계 최대 규모의 주말시장으로 다양한 물건을 구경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워터월드 큰 물놀이 공원으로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. 마하보트 타기 차오프라야 강을 유람하면서 도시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비마 몬단섬 물 위에 떠있는 시장으로 현지인들이 수수께끼로 복잡하게 얽혀있는 이곳에서 신선한 과일과 먹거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룸필리니 공원 도심 속 자연과 평화를 느낄 수 있는 공원으로 산책, 조깅, 피크닉을 즐기기 좋습니다. 디자이너몰 21 각 층마다 다른 도시를 테마로 한 쇼핑몰로 다양한 브랜드와 레스토랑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방콕은 아름다운 관광명소와 다양한 활동들로 가득 찬 도시이며 이곳에서 특별한 경험을 즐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.